안녕하세요. Come have a unique, unforgettable convention experience. Connect with Korea.
자, 웰컴 댄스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뒤꿈치를 8번 점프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동작은 오른발에 왼발 찍고 왼발에 옆에 오른발 찍겠습니다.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노래가 나오면 바로 오른손, 왼손 올려서 박수 2번 칠게요. 자, 그 다음 연결 동작은 오른손, 왼손, 기웃, 등. 자, 처음부터 갈게요. 시작. Welcome 로타리 기쁜 맘으로. 자, 손 위로 만세한 상태에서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시작. 환영합니다. 둘, 셋, 넷. 자, 다음 동작은 우리 서로 악수 나누면서 우리 서로 악수 잡은 손을 두 번 나누면서 흔들어주세요. 시작. 우리 서로 악수 나누면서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다음 동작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왼손 어깨를 두 번 털겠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먼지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터세요. 되셨죠? 그 다음에 한 번만 털 거예요. 두 번, 두 번, 한 번. 되셨죠? 그 다음에 입가에 smile, 미소. 그 다음 입가에 smile, 미소. 자, 연결 동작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시작. 당신의 멋과 정다운 미소. 자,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 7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소리를 질러서 야! 하고 위로 샤우팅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당신의 멋과 정다운 미소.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자, 그 다음 동작 연결하겠습니다. Welcome 로타리 기쁜 맘으로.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다시 시작. Welcome 로타리 기쁜 맘으로. 다음에 다시 오세 같이요. 로, 둘, 셋, 넷. 자, 마지막 동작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Welcome 로타리 기쁜 맘으로 다시 오세요. 둘, 셋. 자, 그 다음 동작 이어가겠습니다. 16 박수 16번을 치겠습니다. 그리고 손 위로 가서 아리랑으로 위에 8번, 그리고 밑으로 8번 흔들게요. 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브라보, 감사합니다.
Welcome 로타리안 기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서로 악수 나누면서 인사합니다. 당신의 목과 정다운 미소 우리 늦게 못해. Oh, welcome Rotarian 인사합니다. 다시 오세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Welcome Rotarian, we pleased to meet you. Glad you are here today. In fellowship we shake your hand and greet you. Hope you will enjoy your stay. We like your style, your friendly smile. We make us feel okay. Oh, welcome Rotarian, We now shall you come again away. Welcome 로타리안 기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서로 악수 나누면서 인사합니다. 당신의 목과 정다운 미소 우리 느낌하게 오 welcome 로타리안 인사합니다. 다시 오세요. 오 welcome 로타리안 인사합니다. 다시 오세요.